와우, 이거 정말 재밌겠죠? 진짜 이번 이벤트?
식별 가능한 특징은 영일이라고 적힌 정정할게요.
이거 더빙까지 나오네.
아군 유닛입니다. 이곳은 상대하기 힘든 거대한 ethereal뿐만 아니라 복잡한 지형과 공간 구조 문제도 있어요.
솔직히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복잡한 일이 있다.
다행인 건 저랑 로프꾸님이 이걸 처리하는 데 특화되어 있다는 점이죠.
너가 도와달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로프꾸님, 저와 함께
오, 이게 앞으로 그 메인 스토리가 바, 이렇게 바뀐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일 장, 이 장인가 그거, 그거, 거기는 이미 바뀌었다고 하던데, 이렇게. 맞나요? 저는 뭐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근데 확실히 이런 식으로 바뀌면은 접근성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게 티비를 왜 만들어가지고 뭐 이런 생각도 하네요. 아니, 이게, 이게 근데 그 베타 테스트 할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막 그 지적을 했대요. 티비를 하지 말라고. 근데도 그거를 꾸역꾸역 넣다가 이제 죄송합니다 한 거죠. 어? 미야비로?
몰려가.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와, 짱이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제, 젠존제가 이런 느낌의 오픈 월드였다면 어, 어땠을까요 진짜. 막 이렇게 지붕을 막 타고 넘는 거죠, 미야비가. 와, 근데 그랬으면은 만들기 훨씬 어려, 어려웠겠죠? 그리고 지금 출시도 안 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쵸? 아, 근데 그랬어도 되게 재밌었겠다 진짜. 근데, 근데 일단 저한테는 무한대라는 게임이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그거나 기대하죠 뭐. 젠존제는 그냥 이런 맛으로 즐기는 거죠. 와, 그냥 이거 이벤트로 미야비 뽑으세요.
몰려.
뭐 이래도 안 뽑으실 거예요? 미야비 뽑으세요. 그냥 진짜 막 협박하는 느낌입니다 진짜. 아, 이래도 안 뽑아? 야, 뽑을 거지? 뽑을 거지? 이런 느낌?
몰려가.
야, 이래도 안 뽑아? 이래도, 이래도 미야비 안 뽑을 거야? 막 개발진들이 진짜 막 협박하는 느낌. 아, 근데 이거 지금 미야비가 혼자서 막 이렇게 걸어 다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근처에 그 로프꾼 그 방부가 계속 따라다니고 있다는 설정 같습니다. 아니, 그러면 실제로 그냥 따라다니게 해주지. 음, 이게 바로 메인이구만. 이건 한 번에 받아야죠. 보상. 어? 나이스. 이게 바로 하루마사의 무기. 빨리 저거 얻어야 됩니다. 어, 아, 이것도 한 번에 받아야 돼. 아, 아, 내 걸로는 못 쓰네. 와, 이거 체험에서 바꿀 수 없는 거 보세요. 이래도 안 뽑아? 우리가 그럼 미야비 강제로 쓰게 해줄게. 이래도, 이래도 안 뽑아? 이런 느낌 같습니다. 아니, 근데 어, 괜찮은데요, 저는? 아니, 저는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 지금? 아니, 이런 체험형 컨텐츠가 확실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정말. 뭔가 티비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그 전번에 그 단층 같은 이벤트보다는 이게 훨 낫죠, 진짜. 근데 확실히 체험 캐릭터로 이렇게 고정해 두니까 이거 이러면은 뉴비분들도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바닥을 주의하세요.
그쵸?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이거 보니까 색깔 안 칠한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색깔 칠하는 게 더 좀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딱 적합한 색깔이 이 흰색 말고는 근데 적합한 색깔이 좀 애매할 것 같아요. 확실히 흰색이니까 좀 눈이 덜 피곤한 느낌? 어? 여기는 색깔이 있는데? 아니 이거 뭐야? 에? 아, 저, 저 이건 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미야비로 돌아다니게 해줘. 이거 돈 하나하나 먹어가지고 이거 대체 얼마일까요? 도움이 될까요? 과연? 실질적으로? 아, 아까 미야비 파트까지가 딱 재밌었는데 진짜 이거, 아, 이거는 호불호가 좀. 점프, 점프맨 뭐야 대체 이거. 근데 아, 저는 이런 거 진짜 못한단 말이에요. 피지컬이야 이거 너무. 근데 진짜. 아, 됐다. 다시 돌아왔어. 그래, 이거야. 이것만 그냥 쭉 했으면 좋겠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넓은 범위에 하지만 관찰할 수 있는 정황은 코어를 중심으로 공동의 여러 구역이 기형적 변화를 거쳐 하나로 연결.
아, 너무 어려운 말들이에요 진짜. 그냥 넘기겠습니다.
상황이 좋지 않아요.
와, 이거 엄청 길겠는데요? 아니, 이거, 이거 쉽지 않겠는데? 아, 일단은, 일단, 일단 진행해. 일단 메인, 이거, 이거만 좀 계속 할게요, 일단. 아마 영상에는 이것만 계속 담을, 담길 것 같습니다. 진행합시다. 다음은 어디죠? 아, 여기. 오케이. 미야비와 함께라면은 그 무엇도 두렵지가 않아. 진짜 근데 미야비만 있으면은 여기 있는 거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그냥. 아, 요런 식으로. 아니, 이, 이거가 있어야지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아, 점프 못하는 미야비. 적들 좀 그냥 끊임없이 몰아치면 안 되나? 어?
가련님이 칼집에 넣.
아! 아! 또 이거야? 이게 자꾸 나오네. 아니 저기 코인 어떻게 먹냐? 아, 그냥 코인은 포기하겠습니다. 어차피 이거 먹는다고 뭐 캐릭터 육성이 그렇게 크게까지 도움 될 것 같진 않아요. 아, 봐봐. 그냥 먹지 말걸. 그냥 포기할걸. 버릴 건 버려. 못 먹을 것 같은 건 버려. 피지컬로 못 먹을 것 같은 거는 버리면서 진행해야지 이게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아, 어렵다. 아니, 어려워. 와, 됐다. 아니, 너무 어려워요, 진짜. 아니, 여기다가 이런 걸 왜 넣는 거야, 대체. 로프꾼의 길 찾기가 이 정도로 어렵다, 쉽지 않다, 뭐 이런 걸 표현하고 싶었던 걸까요? 아, 진짜 너무 어렵다, 정말.
이건 이번 작전에서 가장
안심하지 못하는 난
오케이, 가장 위험한 단계. 누가 나올까요, 보스로?
야나기 씨, 안심. 로프꾸님이 그렇게 작전 브리핑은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가련님이 칼집에 넣었어.
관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야나기 나약하군.
와, 이거, 아니, 이거 솔직히 리카운으로 때렸으면은 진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냥 피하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이래야 된다는데, 이래야 되는데, 지금 미야비는, 와, 그냥, 그냥 진짜 짱이네요, 정말. 아무튼. 아무리 봐도 그냥 진짜 짱인 것 같습니다. 나중에 근데 이거 그 젠존제 팀에서 이상을 분명히 이제 죽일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어쨌든 그냥 아무리, 아무리 봐도 근데 강공보다는 아직은 이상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언젠가는, 언젠가는 죽이겠죠. 근데, 근데 이게 이상이, 이게 지금 밸런스가 안 맞다니까요, 진짜. 아니, 아무리 봐도 밸런스가 안 맞아요, 이거 그냥. 아니, 뭐 좋고 말고를 떠나서 그냥 이상의 밸런스가 이게 이렇게 좋은 게 말이 안 된다니까요, 정말. 너무 차이 나잖아요, 강공이랑. 아, 아니, 아니 이거 좀 빼자. 아, 이거가 제일 그냥 이걸 왜 자꾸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게 그리고 강공 같은 경우에는 세팅하기가 아무래도 이상보다는 훨씬 더 어려운데, 근데 세팅이 훨씬 더 쉬운 이상이 훨씬 더 뭔가 강해. 이거 굉장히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화려함이 칼집이 나왔어.
아 근데 뭐 언젠가는 뭐 밸런스 패치 할 테니까 뭐 캐릭터의 개수를 건드리진 않겠지만 몬스터로 이제 밸런스 패치를 하겠죠. 그때까지는, 그때까진 즐겨. 야, 근데 지금도 그 제로공동 같은 거 보면은 뭐 이상 그 속성 저항이 뭐 삼십 퍼센트 있다 뭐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사실 이상은 끝나는 거거든요. 진짜 그거 하나만으로. 어떻게 보면은 근데 지금도 밸런스가 맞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면으로 보면은 이상이 강공보다 강하다 뭐 이런 면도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한 줄 요약, 미야비는 강하다. 지금 그냥 접대 확실하게 해주네 정말. 어? 와, 애니메이션까지 있어? 짱이다. 아, 애니메이션 끝이야? <laughs> 아, 애니메이션 끝이야 이게? 아, 근데 이거 지금 이거의 문제점을 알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 이런 식의 진행의 문제점을 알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 로프꾼이 있잖아요. 주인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로프꾼이 페이몬이 되는 것 같아요 뭔가. 그러니까 원신 하면은 여행자가 뭔가 이상한 데로 빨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페이몬이 어 여행자 여행자 일어나 하면서 막 어, 깨우고 물어본 다음에 막 여행자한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 듣고 뭔가 그런 식으로 되잖아요. 근데 지금 이 상황도 미야비가 어디론가 빨려 들어가고, 이거 지금 로프꾼이 나중에 어? 일어나 일어나 한 다음에 지금 듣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확실히 좀, 아, 이런, 이런 진행도 되게 뭔가 아쉽네요. 아니, 이게 지금, 아, 어쩔 수 없이 방부로 했다지만, 방부로 하니까 좀 몰입이 안 되네요, 정말. 차라리 그냥 반 딱 나눠가지고 컷신으로, 아, 아니, 비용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없는 걸까요, 근데?
아니 왜냐면 이거 지금 뭔가 내가 지금 와이즈인데 내가 지금 페이몬이 된 느낌이에요. 아무튼 좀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로프꾼 이거 페이몬이었네. 어, 임무가 끝났대요. 어, 뭐 아무튼 끝났고 뭐 같이 눈이나 보러 가자. 아, 이것도 뭐야? 이거 해야 되는 거야? 아, 이거 해야 되는 거임? 힘드네요 정말. 아, 쉽지 않네요. 아, 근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혼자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세 시간 정도 걸려서 일단 다 깼고요. 굉장히 쉽지 않은 여정이었습니다. 정말 진짜 진짜 쉽지 않은 여정이었어요. 이게 개발진도 하루 만에 이걸 다 먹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걸 만들진 않았겠죠? 어쨌든 하루 만에 그냥 다 끝냈고요. 이제 보상을 먹을 차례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조사 의뢰를 누적 세 번을 해야 되더라고요. 아니, 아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못 먹고요. 나머지는 일단 먹겠습니다. 전부 그냥 다 먹어버려. 그리고 상점 교환도 할게요. 이거 다 바꿀 수 있을진 모르겠는데, 아니 이거 바꾸면 밑으로 내려가는 거 이거 패치 안 했네? 이걸 왜 패치를 안 하지? 아 잠깐만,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아, 다 못 먹네요. 아, 이럴 수가. 아직 좀 남았는데 어쨌든 뭐 이제 이거 이것만 하면 되거든요. 그 일주일마다 이것만. 어쨌든 아, 다 끝냈는데 굉장히 좀, 아, 잘 만든 것 같아요. 일단 정말 잘 만든 것 같긴 합니다. 정말. 근데 제가 초반에 배경이 하얀색이라서 눈이 좀 덜 아픈 것 같다 뭐 이랬는데 그거는 일단 취소할게요. 좀 세 시간 이상 보니까 눈에 피로감이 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하얀색이다 보니까 그냥 그 좀 하다 보니까 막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진짜 막 알 수 없는 막 답답함이 막 있습니다. 아무튼 그것만 빼면은 굉장히 재밌었던 이벤트 같습니다. 하루 만에 하라고 이렇게 만들진 않았겠죠. 그래서 좀 더 답답한 게 있었던 것 같긴 해요. 하루 만에 하려다 보니까. 아무튼 정말 재밌게 즐겼습니다.